네, 안녕하세요. 테크 유튜버 리뉴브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요, 바로 아이폰 11입니다. 해당 영상은 갤럭시 S20으로 촬영하여 제작하였고요. 리뷰 시작 전에 간단한 스펙을 설명드리자면 프로세서는 A13 바이오닉 칩셋, 램은 4GB, 화면은 6.1인치 1792 곱하기 828의 LCD 디스플레이, 무게는 194g, 배터리는 3110mAh가 들어가 있고요. True Tone 디스플레이, IP68 방수방진, 무선 충전 기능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64GB의 배터리 성능 100%, 배터리 성능 100%의 화이트 제품이고요. 지금 아이폰 12 시리즈에 대해서 말이 아주 많은 것 같은데 이 시점에서 아이폰 12 시리즈에 대해 루머와 소식들이 쏟아지는 가운데 아이폰 11 이 제품은 과연 어떨지 한번 알아봅시다. 그럼 리뷰 시작합니다. 네, 먼저 외관을 한번 살펴보자면 외관은 여느 아이폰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 항상 보던 아이폰이고요. 우측에 전원키, 유심 트레이, 하단에 충전 단자, 그리고 스피커, 마이크, 상단에는 아무것도 없고 좌측에는 볼륨 조정키, 그리고 뮤트키, 음소거키가 있고 뒷면에는 카메라와 LED 플래시가 있습니다. 2차 마이크까지 있습니다. 외관은 아이폰 X 때부터 항상 보던 그 모양 그대로이고 따로 설명드릴 것도 없습니다. 스피커도 아이폰 X, XR보다 그냥 소리가 더 커지고 더 좋아졌다는 느낌은 있는데 그렇게 크게 많이 체감이 될 정도는 아니고 그냥 스피커가 좋네 라고 생각이 들 정도, 그 정도의 스피커 성능이고, 디스플레이를 보면은 항상 애플의 디스플레이를 보면은 항상 좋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좋다는 느낌을 받긴 받는데 제가 이걸 중고가로도 70만원을 주고 구입을 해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70만원이나 줬는데도 FHD가 안 되는 화면을 보자니 너무 손해를 보는 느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근데 또 품질 자체는 괜찮으니까 영상을 볼 때도 불편함이 없고, 불편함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아이폰의 디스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좋다라고 하고 쓰기에도 굉장히 좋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쉬운 점이 조금 많을 뿐이지 손해보는 느낌이 들고 아쉬운 느낌이 들 뿐이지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기능 중에 하나인 True Tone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서 주변의 색 온도에 맞춰서 이 디스플레이가 바뀌기 때문에 눈이 굉장히 편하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칩셋의 성능을 알아볼 건데, 아이폰은 항상 나올 때마다 최신 칩셋이 출시가 될 때마다 모든 다른 스마트폰의 성능을 압도하는 성적을 보여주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최신 플래그십은 아니지만 칩셋은 플래그십이 들어가 있죠. 하여튼 최신 플래그십 칩셋이 들어간 만큼 어떠한 환경에서도 렉이 걸리지 않습니다. 제가 무거운 작업을 하지 않는 것도 있지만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어떤 것을 키든 바로바로 켜지고 뭘 해도 끊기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칩셋에 대해서는 이 칩셋이 현재 존재하는 모든 칩셋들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보여주기 때문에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이것이 좋지 않으면 다른 것에서는 더 안 좋고, 게다가 이게 해상도가 낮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라든지 이럴 때 더 다른 핸드폰들보다 더 좋은 성능을 내주는 것이 오히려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일 수 있기 때문에, 여튼 그 점 아주 마음에 들었다는 점, 칩셋에 대해서 아무 할 말이 없다는 점, 만족스럽다 못해 이거는 차고 넘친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칩셋 성능에 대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트라이더 러시 플러스를 한번 구동시켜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 카트라이더 플러스를 실행을 하긴 하는데 대부분의 핸드폰에서 모두 다 잘 돌아가긴 돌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게임을 바꿀까 생각 중이긴 한데 일단은 한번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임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박을 때가 프레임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박아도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끊김없이 잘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칩셋 성능 아주 만족스럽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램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램이 4GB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폰 모든 시리즈를 통틀어서, 태블릿을 제외하고 모든 시리즈를 통틀어서 4GB가 최대로 많이 들어가 있는 용량이기 때문에 이것도 램 성능에 대해서는 말을 할 게 없습니다. 그냥 무슨 작업을 해도 몇 개를 틀어놓든 끊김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그래서 이걸 딱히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뭘 해도 몇 개의 멀티태스킹을 돌려놔도, 제가 하는 작업에서는 몇 개의 멀티태스킹을 작동을 시켜도 앞에 있는 앱들이 꺼진다던가 throttling이 걸린다던가 그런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 램이 부족하다고 느끼실 분들은 아마도 다른 핸드폰에서도 램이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램 성능도 최상급의 성능을 확실히 보여준다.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고가 70만원을 주고 구입을 했는데 4GB 밖에 안 되는 램 용량이 들어가 있다 라고 하니까 살짝 손해보는 느낌이 있다 라는 점, 그냥 그런 점에서 살짝 불쾌할 뿐이지 뭐 만족하지 못한다 이런 건 전혀 없기 때문에 실사용에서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카메라 성능을 알아볼 건데, 카메라에 대해서도 일상생활에서 쓰기에는 너무 완벽하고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 갤럭시의 카메라를 좋아합니다. 좀 더 아이폰보다 현실적이기 때문에 갤럭시의 카메라를 좋아하는 편이고, 갤럭시의 카메라를 좋아하긴 한데 뭐 그게 이유가 이 아이폰보다 좋다가 아니라 아이폰은 색감을 살짝 노란기가 돌아서 좀 더 핸드폰에 찍은 사진을 이쁘게 만들어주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것보다는 현실성 있는 사진이 좋아서 갤럭시의 카메라가 더 마음에 드는 건데, 여튼 이 카메라가 굉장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쓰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이고 야간 모드나 라이브 포커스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거기다가 더 마음에 드실 점이라고 한다면은 타임랩스라던가 뭐 슬로모션 이런 기능들도 굉장히 작동을 잘 한다는 점. 다른 핸드폰에도 이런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긴 한데 그거는 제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아이폰의 이 기능들보다 다 못했다고 저는 느꼈기 때문에 이 아이폰의 이 사진 기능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바로 전에 리뷰를 해드렸던 폴드, 갤럭시 폴드가 굉장히 배터리가 마음에 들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보다 살짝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넷플릭스 영화 기준으로 5편을 살짝 못 보는 정도고 드라마는 6편을 살짝 못 보는 정도입니다. 한 5편 보고 반절 정도를 보면은 배터리가 닳아버려서 볼 수가 없는 정도인데 이게 이 아이폰의 소프트웨어 그리고 A13 바이오닉 칩셋 그리고 이 낮은 해상도가 합쳐져가지고 배터리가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좀 이상하긴 한데 굉장히 좋은 점 중에 하나가, 게임 같은 걸 하면은 보통은 일반 영상을 볼 때보다 이 모션들이 많기 때문에 배터리가 조금 더 많이 다는 게 맞는데, 제가 쓰기에는 게임 같은 걸 해도 영상을 볼 때랑 그렇게 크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았어요. 물론 LTE를 사용한다거나 하면은 이것보다는 덜 사용을 하시겠지만 대부분의 동작들에서 부품 하드웨어적으로 배터리 소모량이 많아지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게임을 한다던가 그런 상황에서는 배터리를 다른 핸드폰들보다 조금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었다. 제 경험상으로는 그랬어요. 게임 같은 걸 해도 일반 영상을 볼 때랑 크게 차이가 안 났었다 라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아쉬웠던 점은 그 배터리를 충전하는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다 라는 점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처음 받았을 때, 제가 아이폰 충전기가 따로 없기 때문에 제가 이걸 처음 샀을 때 받아온 그 기본 충전기를 같이 사용해서 충전을 했는데 다른 핸드폰에 비해서 굉장히 더디게 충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시간을 제가 따로 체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조금 더디게 충전이 되었다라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드릴 건데, 일단 지금은 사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은 사지 않는 걸 추천을 드린다라는 말은 이제 곧 아이폰 12가 나올 건데, 아이폰 12가 나오면은 이 핸드폰은 무조건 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나온다고 막 출시되는 순간 바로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만 조금만 기다리면은 이것보다는 더 싼 가격에 제품을 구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은 이 제품을 구입을 하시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기계 자체가 아직 출시된 지 얼마 안 됐고 애플의 최신 플래그십은 아니지만 최신 모델이기 때문에 부족한 점은 전혀 없습니다. 램도 아이폰 중에서 제일 많이 들어가 있고 프로세서도 제일 최신 칩셋이고 카메라도 아이폰 11 프로랑 동일한 그 카메라 모듈을 사용을 했다고 하기 때문에 부족한 점이 전혀 없으실 겁니다. 사용을 하시는데 전혀 부족한 점이 없을 것인데, 아이폰 12가 출시가 될 것이 확정이죠. 거의 올해 안에는 출시가 될 것 같은데, 확실하진 않고 출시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제품을 사기에는 조금 부족한 점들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 중고가로 제가 70만원에 구매를 해왔는데 이 가격이면은 갤럭시 S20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죠. 갤럭시 S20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굳이 이 제품을 구입을 할 이유가 많지 않아 보입니다. 굳이 아이폰을 찾는 것이 아니라면 저는 그쪽으로 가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기능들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IP68 방수 방진 기능, True Tone 디스플레이, 그리고 무선 충전 가능하고, 배터리도 오래 가고요. 하지만 이 기능들은 최신 나오고 있는 플래그십 모델들이라면 대부분 다 가지고 있는 기능들입니다. 굳이 이 가격을 주지 않아도 LG의 플래그십은 이거보다 훨씬 싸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LG가 아니더라도 삼성의 플래그십 모델들, S20이 아니더라도 S10, S9, S8까지만 가도 들어가 있는 기능이고 이렇게 큰 노치를 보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적어도 지금 이 가격을 주고 이 핸드폰을 구매할 이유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굳이 이거를 사고 싶다면은 이것도 말릴 정도로 이 핸드폰이 가격에 비해서 성능이 너무 떨어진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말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만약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아이폰 XR을 구매를 하셔서 아이폰 12가 나오면 이게 조금 싸졌을 때 그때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메인폰으로 쓰시기에도 너무너무 좋고 세컨폰으로 쓰기에는 너무 과하기 때문에 말릴 수는 없지만 혁신적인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베젤도 얇은 편도 아니고 한데 이 가격을 주고 이것을 구입하기에는 가성비가 너무 떨어진다 라는 점은 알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테크 유튜버 리뉴브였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 리뷰 요청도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이!